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눈 위를 걷는
저희는 위를 걷는 늑대입니다. 오늘 게임은 혀전투 숨바꼭질.
입니다만
자, 여러분. 저희 제가 새로운 혀를 얻었거든요.
이게 밍글이라고 회전목마에서 산 건데,
아니, 근데 밍글, 밍글 눈이가 저 유, 유혹했어요. 베지 살걸, 진짜.
아, 이것 봐봐. 나도 밍글이야.
베지 사고. 야, 너 밍글 하지 마.
알았어. 뭐 할까?
아, 저 베지 갖고 싶었는데, 나.
아, 그럼 내가 내가 할게 그러면.
야, 어, 누가 숨은 거야?
야, 음악 좀 꺼봐. 설정에서.
있잖아.
됐어? 어, 뭐야. 아니, 소리를 아예 끄라는 소리가 아니라,
아니야, 그냥 소리 끄면 되잖아.
아니, 소리를 아예 끄는 게 아니야. 잠깐만. 소리. 뭐, 그런 소리
그렇게 하면 되지.
그게 아니라, 어, 됐어.
됐잖아. 누가 숨을 거냐? 그냥 얼른 빨리 숨으라고.
어, 내가 쓸게.
잠깐만, 여기 보니까 여기 다 나오거든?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빨 사이에 이렇게 우리가 이빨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자, 여기 이빨 사이에서 기다려야 된다. 어? 보이네?
아, 진짜.
여기, 여기, 여기 간판.
알겠어. 잠깐만.
누나, 나 지금 내 눈에 지금 애플이 지금 춤추고 있는데, 애플? 진짜야, 봐봐.
그러네.
너 체리야?
애플이 춤추.
애플, 애플. 다 했어?
잠깐만. 다 숨었어.
근데 누나, 막 너 공격하면서 말아.
알았어.
아마 그냥 이거 한 다음에 티엔티 수사본 가야 돼.
티엔티 수사번이라니!
막 이런 건 해도 돼. 이런 건 해도 돼.
오케이.
어? 어이.
나 코인이 사십사만 개 있는데.
어? 야, 잠깐만, 스탑. 너 플랫폼으로 들어가지 마라.
알겠어.
거기 있는 것도 그냥 가만히, 어? 저기 헬창 아저씨가 또 만나네. 헬창 아저씨.
예.
눈이라는 애 못 봤어요?
못 봤습니다.
그래요?
플랫폼으로 돌아가십시오.
혹시, 혹시 아저씨.
예.
표정 좋아하세요?
싫습니다.
아니. 아니, 야, 너 공격하지 마.
야, 니도 공격하잖아. <laughs>
아니, 나는 술래니까 공격을 하지. 야!
알았어. 나 그럼 공격 안 할게. 사실은 좀 그런가?
음, 다른 혀 가져와야겠다. 음, 뭘까?
티엔티 수사번 어 진짜.
어씨! 어, 사신을 가져와 버렸어.
그냥 해, 그냥.
그냥.
어차피 너 공격 못한대도.
예. 술래인 사람만 공격 가능이야.
음. 야, 그냥 형 그걸로 해.
알겠어.
센니크. <laughs>
센니? 최대치인데.
요거를 다.
자, 얼른 숨으렴. 다 숨었니?
응.
어디 보지?
자, 눈이 다 숨었다 했다.
음. 아, 내가 숨어야 되지.
<laughs> 진짜.
네가 왜 들어가?
너 다 숨었다며!
아니, 네가 숨는 거 아니야? 내가 숨었으니까.
아, 그럼 내가 숨을. 아!
아이고, 정말.
야, 너 빨리 풀려.
플랫폼 안에서 로비겠지. 자.
팔꿈치. 어, 팔꿈치 찧었어.
와! 아, 미안해. <laughs> 이거 왜 자꾸 떨어지지, 이거?
아니, 진짜.
미안해, 이거 자꾸 떨어져. 미안해, 이거 왜 이러지, 이거?
몰라, 그걸 내가 어떡해.
장난이고요.
근데 야, 이런 거 하지 말자. 봐봐. 카타나 끼고 저기 있는 거 좀 아니다.
아, 알았어, 안 한다.
눈이 너 잠깐 탭 보여. 야, 혀 거기 있으면 안 돼!
알았어. 왜 탭을 왜 보여줘야 되는 건데?
네가 볼 수도 있는 그럼 나도 볼까?
알았어. 음, 나 돌림판 좀 돌려야겠다, 그동안.
응.
아, 고, 돌림판이 왜 다 코인 같은 게 나와. 보석 좀 나오지. 아, 다 이상한 것만 나와. 이 뭐야, 이게.
보석해가지고 또 사자, 혀를.
그래. 에이씨. 그럼 쟤 무력화네. 얘 살 수 있는 혀 있나?
됐어.
없네. 아, 님은 살 수 있겠다. 보자. 음, 어디 보지. 어? 뭐야, 너 어딨어? 너 어딨냐? 너, 어씨. 나 한번 최대치 수사번을 한번 해봐야겠다.
최대치 수사번?
없네? 뭐야?
아, 그거 최대치 수사번이 뭐야? 야, 저,
저주, 저주에 걸리는 수사번을 찾아라. 어디?
얘는 악마 같고 난 좀 천사 같은데?
저주야, 이거 혀 센니는 아니야.
야, 저주는 좀. <laughs>
저주를 좀, 저주 좀 걸려야겠는데, 이거. 울프 어딨지?
없네?
잠깐만, 무서워!
음, 어디 갔지? 얘 진짜 어디 있어? 너 이상한 데서 막 숨은 건 아니겠지?
너 별 안 보여, 별?
뭐, 별?
응.
내 위에는 별?
아니, 아니. 너, 내, 너 안 보여, 진짜?
별?
봐봐, 앞에 봐봐.
앞에 봐보라고? 안 보이는데? 응? 별이 어딨어?
별 있잖아, 여기.
아, 뭐야! 이거 어디 있다는 거지? 별이 어딨어?
있잖아.
아니, 별, 별이... 야, 별이 어딨어? 없는데? 내 위에는 별 빼고 없는데?
어, 어, 잘못했다. 미안하다.
아, 너 저기 있구나? 너...
여기 별 보자, 봅시다. 여기 별 보이잖아, 봐봐. 누나, 근데 제가 오면 안 되겠다. 이거 내가,
아, 나 안 보이는데? 야, 봐봐, 안 보이는데?
어?
아! 잠깐만요. 아닌데, 멀리서도 봐도 똑같은데?
나한테 보이지, 왜?
가까우니까 그렇지.
일단은, 도망칠게요.
뭐 아니야.
후후.
어디 보지? 아, 야! 너 왜 이렇게 투명하냐?
야, 하세요.
내가 숨을게. 어휴, 뭐 어떻게 할까? 어디 보지? 아, 뭐 할까? 어디 보지? 다 숨었어.
벌써?
응. 안 왔냐?
아니, 지금 오고 있어. 옷, 옷 벗고 있거든, 옷.
옷 벗고 있냐고?
아니, 옷 벗고 있었다고! 어, 헬스장 아저씨, 헬스장 아저씨.
에?
아니, 제가 여기 잠깐만 수사해도 돼요?
안 되는데요. 여기 수사 금지예요.
왜요?
수사하면 안 돼요.
아, 아저씨가 뭐 사장이에요?
예, 하지 마세요.
예?
진짜 하지 마.
진짜요?
진짜 하지 마. 세요.
<laughs> 아저씨, 운동을 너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보, 보실 때마다 운동인데.
재밌는 거 어떡합니까?
공격하면 어떡해?
오씨.
야, 너 공격하면 어떡해?
그런데 너가 나 죽였잖아.
아니야, 공격 안 하기로.
알겠어. 자, 그 다음 누구, 누가 숨는 거지?
내가 사.
나 여기 있어야겠다.
나다.
돌림판 좀 돌리고 있을까? 아니다, 그냥.
야, 희귀가 좋아, 전설이 좋아?
전설이 좋지. 아, 외형 상자. 외형 상자 중에서 신화가 엄청 좋은 건데 이거 왜 이렇게 안 좋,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에이, 이게 도대체 왜 이러냐? 아, 외형 좀 뽑아야겠다. 다 이 레어밖에 안 나오네.
됐어.
다 숨었니?
응.
간다.
누나, 근데 너도 나한테 좀 말 좀 걸어주라.
알겠어.
막 나도 너한테 헬창 아저씨라고 하면서 해주는데 너도 나보고 뭐라 해주면.
저기 안녕하세요.
예.
저기 최대 지수사번.
뭔 소리지?
야, 너 모닥불에 있으면 피가 다는데?
어? 그걸 왜 지금 말해주세요?
야, 이거 봐봐. 피 나잖아.
아, 빨리 숨으세요!
알겠어. 어디
알겠스가 무슨 뜻이야?
어디 있습니까? 야, 잠깐만, 나 혀 좀 바꿔올게.
어, 잘못했다!
왜 그래? 너 코인 사버렸어?
아, 어.
아이고, 야, 잠깐만. 외형에서 새로운 거 나온 거 같은데? 아니네. 아이, 안 좋은 것만 나오냐. 됐어? 미안해.
뭐지?
자, 이제 잠깐만 있어봐.
아, 진짜!
에이, 이거 정말, 이거 어떡하냐. 어, 잠깐만. 야, 잠깐만, 울프야. 어디 숨을까?
아, 나 풀장 수영 사고 싶다.
풀장수영이 갖고 싶어?
응.
다 숨었어.
응? 다 숨었어, 벌써? 누나의 또 어딘가? 어, 보자, 보자. 또 헬창 아저씨가 있네? 헬창 아저씨!
에?
아니, 여기 있는 건 뭐 티엔티 해도 되죠?
티엔티 안 되는데.
아니, 뭐 다 안 된대, 이 아저씨는.
여기는 다 금지입니다. 혀전투에서는 금지입니다.
어, 근데 아저씨 근육 있으세요?
네, 맞습니다. 저는
아저씨, 근데 다이어트 하세요?
예.
아, 근데 왜 뒤에 왜 아이스크림 짜고 계세요?
아이스크림 맛이 먹으면서 후식을 지켜야지.
<laughs> 아니, 아이스크림은 디저트라서 안 돼요. 샐러드 먹어야죠, 아저씨, 진짜. 아?
아, 알겠으니까 가세요. 나가세요.
어, 여기 잠깐 수자 좀 할게요.
안 돼요.
야, 눈이 여기 없다. 눈이 여기 없다.
나가! 나가라고 했다.
왜 나가라고 소리를 치세요? <laughs>
이,
자, 나 숨는다.
오케이.
너 살 보여줘봐.
보여주지 않을 거야, 이제. 그동안 혀. 아, 할로윈 바라 먹고 싶대.
됐어.
잠깐만. 왜 그래?
소리가 너무 리얼한데?
리얼하다고? 응? 저기 안녕하세요.
뭐, 뭐, 뭐요?
저 유령이세요?
아, 저기 저 지금 자고 있잖아요. 왜 말 시켜, 진짜.
잠깐 수사 좀 해도 될까요?
아니요?
안 됩니다.
아니, 왜 내가 왜 그래? 킥? 아, 진짜 왜 그래?
어, 아닌 것 같은데, 얼투가? 어, 좀 잠시만요.
그쵸, 저 아니죠? 너 혀 바꿔오지 마라.
잠시. 안 바꿨어. 어, 잠시만요.
어, 진짜. 아니, 저한테 왜 포켓몬 던지세요, 저기요? 아! 야, 눈이 누구세요? 아니, 이거 누가 봐도 아줌마처럼 보였을 텐데.
아줌마라고 나보고? 이 녀석이.
아니다.
<laughs> 나, 미안해, 난 아저씨하고 아저씨, 아줌마도 아니란다.
아저씨.
아, 진짜 그만 얘기해봤다. 그럼 이거.
뭐 어쩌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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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숨었어.
내가 왜 그래야 되지? 내가 왜 그래야 돼? 내가 왜 그래야 돼? 뽀뽀로 빙봉. 뽀뽀뽀뽀. 또 헬창 아저씨가 있을 것 같은데. 내 느낌으로는 헬창 아저씨 있을 듯. 여러분, 어, 또 헬창 아저씨 있네 진짜. 아, 진짜. 아저씨.
예?
아니, 운동을 좀 잘, 아니, 운동 계속 그것만 하세요?
예.
아니, 아저씨 보세요. 저처럼 막 이렇게 해야죠. 보세요. 저처럼 이렇게 해야지 운동 잘해요.
알겠습니다.
저 잠깐 수다 좀.
안 됩니다. <laughs>
아니, 뭐 여기, 야, 아니, 어, 여기 큰 공간을 그냥 아저씨 사진에 그냥.
수사하던지 말던지 하세요. 저한테 떨어져서.
아, 왜요? 아!
<laughs>
야, 너 공격하지 말라네. 찌찌찌.
아, 난 죽었다. 그럼.
훗.
근데 너가 나보고 죽였다는 얘기가 너무하네.
아, 진짜 대작.
아니, 나보고 나는 아니야. 내가 아, 너가 숨어.
야, 나 그렇겠지?
야, 그냥 내가 계속 술래할까?
시, 어, 어, 좋아, 좋아.
싫어? 그래? 알았어, 내가 할게. 다 숨었니?
네.
네. <laughs> 웬일로 혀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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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laughs>
저기요, 그만하시죠.
네.
응. 어, 안녕하세요.
아니, 계속 왜 날 만나는 거야?
저기요, 저 한 번만 수사해도 될까요?
네. 싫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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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아닌 것 같은데. 저기, 다, 다 가만히 있어보세요.
왜요?
아, 조금만 뒤로 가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잠깐만요.
됐어요? 오케이, 왜, 왜요?
아, 잠깐만, 한번 나무에 한번 걸려보세요.
나무예요?
네.
네, 나무에 운동했어요, 지금.
잠시만요. 한번 검사해볼게요.
네. 아니, 나 포켓몬 아니라고, 진짜.
<laughs> 알았어.
죽어, 너도 얼른.
어, 왜 그래? 얘 왜 이래? 아, 내가, 아, 아, 그럼, 아, 내가 계속 술래해야 되니까. 내가 계속 술래해야 되네.
응.
야, 좀 그만 펴, 다리 좀.
됐어.
다 숨었니?
됐다!
어. 어디 그치.
아이고. 아이고.
응, 저기에 딱 요령이 걸려있었네.
아, 잠깐만, 됐다!
왜?
저 왜 때리세요?
응? 아닌 것 같은데 나 잘못 봤나?
네, 빨리 플랫폼 들어가세요. 여기 제, 제 거예요, 제 거.
알겠어, 이것부터 먼저 할게요.
아, 진짜.
안녕히 계세요.
예. 얼른 가세요. 아, 또 왜 안 가세요?
이게 플랫폼으로 안 돌아가지, 왜?
아, 그거 전투 중이야, 쓰지.
네.
됐죠? <laughs> 아니, 왜 또 하냐고, 진짜.
잠시만요.
아니! 아, 진짜 울프라는 애가 누군, 아, 울프라는 애 사실 나였다!
그러냐?
아! 내가 했었어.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내 눈 좀 나빴는데? <laughs> 죽어.
이게 뭔 소리야? 죽으라고? 그럼 여기 좀 있어야겠다. 야, 나 눈인데 여기 녹으면 안 되는데, 정말.
맞아. 넌 누가 안 돼.
아니, 이거 피가 없어야 돼.
다 숨었다.
맞다고?
응.
오케이. 어디 보지? 어? 어딨지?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저 트리예요, 트리, 트리.
혹시
보세요. 깔끔하죠, 저?
잠시만 한번 뒤로 가주실 수 있나요?
아, 싫은데요? 앞으로 갈 거죠?
아, 아, 아니, 아니, 뒤로 한 번만 가봐주세요.
에베베.
한 번만.
아, 싫죠?
딱 한 번만 가주시면 안 될까요? 아, 잠깐만요. 이, 잠시만 저 따라와 보세요.
네.
이쪽에 한번, 이, 이쪽에 한번 계세보세요.
네.
잠시만요. 한번 검사해볼게요.
검사하지 말라고, <laughs> 진짜.
아니! 가만히 좀 있어보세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응?
저기요?
<laughs>
어? 저기, 어? 아니, 잘못 봤나, 내가.
네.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응? 어, 잘못했어. 미안해. <laughs>
어, 어, 아, 잠깐, 아, 잠깐, 아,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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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어, 어, 나 피했다.
<laughs> 어, 미안해.
나 피할 수가 있는데?
어, 미안해, 누나. 야, 너도 빨리 돌아가!
야, 잠깐만, 한번 뒤로 가봐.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laughs> 야, 이번 네가 빨리 숨어.
아니!
아니. 어?
내가 하려 했는데.
아!
잠깐만, 나 마스터리 통 좀 가져와야겠다. 마스터리 통은 기본요. 를 가져올게.
얼른 하세요. 당신이 술래예요.
여기 있다.
네가 술래라고. 너 얼른 숨어.
알겠어. 잠깐 가만히 기다려.
안 숨으면 좀 너무했나?
야, 너 포획볼 가져와라.
왜?
포획볼이 나을 거야.
씨.
아이씨, 아깝다.
얘 진짜 뭐 하려고.
다 숨었어.
내가 왜 그래야 되지? 또 여기 보면 헬창 아저씨가 있을 거란 말이야?
없어.
이걸 네가 어떻게 알아?
그래서
너 헬창 아저씨랑 만나? 어? 헬창 아저씨 왜 거기서 하세요? 헬창 아저씨!
나 떨어질 것 같아, 용하면서. 아니, 이거 잡고 있어, 혀로.
헬창 아저씨!
에?
아니 왜 거기서 하고 있냐고요?
그 제가 대갑니다. 저 물 좀 마시고 오겠습니다.
응?
비켜보세요!
네.
잠시만요. 근데 당신은 왜 이쪽으로 오시죠?
아, 저 눈이라는 남자 찾고 있거든요.
잠시만요. 뭐, 거, 이쪽에 와보세요.
야, 너 공격하지 마라.
알았어.
아저씨 공격하시면 안 돼요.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럼 저랑 얘기 좀 나눠야겠습니다.
그 황금 날개 어디서 났습니까? 움직이지 마시라고요! 뒤로 가라고요!
<laughs> 아, 갑자기 왜 수사하는 것 같지? 저기 저, 저, 저 티엔티 수사버니하는 에서 왔어요.
네, 맞습니까?
네, 뭐요?
한 번만 수사해도 되겠습니까?
야, 내가 형사야.
하겠습니다.
아니, 야! 내가, 네가 너는 숨는 사람인데 네가 수사를 왜 해?
오씨, 어떡하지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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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잠깐.
아니, 누나!
<laughs> 내 말이 왜 이래?
아니, 야, 누나, 너 공격 왜 하냐고!
알겠어. 아, 그래, 나, 야, 근데 너 진짜 어떻게 알아, 대체? 이 수사번호 어떻게 알았어, 너?
이거 황금 날개 어디서 났냐면 상점에 들어가가지고 알았어.
날개. 너. 아, 아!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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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이미 껐나?
안 껐어.
안녕.
끝이라고. 꺼!